오월 십이일 오늘의 해피 던전앤파이터 가볼까요? 각성기 컷신. 아, 귀여워. 어쩜 좋아. 일각 컷신 개귀엽네. 재밌는 거 다 했으면 이제 할 거 해야지. 건실하게 살러 가볼까 오늘도. 자, 별의 잔상 다섯 개 모였습니다. 태초 하나 먹으러 가겠습니다. 시작! 두둥. 아, 글러 먹었다 씨. 다음 복원할 별은 확률과 상관없이 무조건 이어져 있는 모든 별 복원. 이거 도전해서 이 사십 퍼센트짜리 도전해서 이거 팡 열고 하나 둘 셋 넷 네 개 열어버리겠습니다. 도전! 흐앗! 와! 아! 흐앗! 모든 별 랜덤 변경 오십오 퍼센트. 이걸로 이 오십오 퍼센트짜리들 육십오 퍼센트 만들겠습니다. 씨부레 것. 흐앗! 육십오 퍼센트! 오, 마지막! 으아! 가자! 오십오 퍼센트! 단 하나! 신의 한수. 쓱! 아! 오늘도 배틀 메이지는 귀엽구나. 어, 혹시 태초? 흠. 검공아 드시러 가실 분? 도전! 츠아! 아! 안개신 레이드 공략. 안개신 레이드 일 페이지 공략. 어? 달이 이끄는 이세계 여행. 이거 아십니까? 이거 재밌음.
안녕하세요. 던파연구소입니다. 사월 십칠일 퍼스트 서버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던파 연구소님. 아, 너무 영상 너무 그 친절하고 너무 설명이 진짜, 어, 너무 좋은데요?
통합니다.
저거 나왔는데 맵 끝에 있으면 넌 욕 뒤지게 먹나? 아, 궁금하다. 한번 해보고 싶다. 맵 끝에 한번 서 있어 보고 싶다.
패턴입니다.
응원하겠어. <laughs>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내 친구를 괴롭힌 게 누구야? 귀엽다. 아, 다이앤 왜 이렇게 귀엽지? 여기에서 놀라운 사실. 앞부분 까먹음. 아, 날씨를 보고 들어가는구나. 아, 근데 이거 던파 연구소님, 아, 너무 좋은데? 이거, 아, 좋아요. 갈기고 싶은데? 너무 좋은데요? 아, 공략이 너무 마, 너무, 너무 친절하고 너무 디테일하고 너무 좋은데요? 아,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다 여기에 담, 이미 달려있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던파연구소입니다. 지난 영상인 안개신 레이드 일 페이지 공략에 이어 빠르게 이 페이지의 전반적인 시스템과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후후, 모험가님. 절 공략.
유저 여러분들의 수월한 레이드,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와, 더 좋은 내용으로 여기에서 더 좋아질 수가 있다고? 말도 안 된다. 진짜 던파 연구소님 감사합니다. 감탄해버렸습니다. 이렇게 내, 내, 저 같은 이제 저 같은 빡통한테 머릿속에 이렇게 강제 주입이 가능하구나 하는 걸 좀 놀랐습니다. 지금 내 마음 이거임. 지금 그 던파 연구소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 오른쪽. 흐흐, 안 계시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난 아직도 레이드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 하지만 딱 방금 던파 연구소를 본 후에 나 왼쪽. 안 계신이고 나발이고 다 부셔버리겠다. 나오기만 해라. 옐로네? 아, 나 무섭네. 브림, 아, 브림 포르스 어쩜 좋지?
패턴 다 실패하고. 아, 어쩌면 좋냐. 아, 여러분들 오늘 막 저 박제글 올라오면 쉴드 좀 부탁드립니다. 이 사람 제가 봤는데 소주 세 병 처마시고 그 뭐야 심신미약 상태에서 패턴 실패한 겁니다 하면서 쉴드 좀 부탁드립니다. 오, 삼 퍼, 삼 퍼, 이 퍼, 이 퍼, 일 퍼! 가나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부캐 트래블러까지는 어떻게 비벼보면 비벼볼 듯? 아, 절대로 제가 잘할 수 있다 이런 건 아니고 조금 머리 박고 헤딩하면 가능할지도. 이번 주까지는 좀 일단은 하스랑 가려고요. <laughs> 헤이, 히힝 슛. 약간 우리 파티 좀 괜찮을지도? 사람들 다 좋을지도? 약간 관상 이런 거 있죠. 아, 진짜 나의 별이 머무는 곳이 빨리 성장을 한다면 여기에 딱 이제 버퍼 와가지고 이거 딱 공대 채팅으로 후 어쩔 수 없군요, 제가 버퍼로 오겠습니다 라고 해서 딱 들어오면 얼마나 멋질까. 오, 어? 상큼한 부퍼가 옐로우로 왔다. 우리 겸둥 깜찍 옐로우 버퍼 어디에 있냐? 생긴 것 좀 보고 싶은데. 와씨, 야 존나 귀여워. 뭐지 이건? 동글동글 파란 눈사람 개커엽네. 아, 약간 약간 그 작업 한번 걸어볼까? Flirting 날려볼까요? 상큼한 부퍼님 정말 귀여우시네요. 이번 공대 장난 아닐 것 같습니다 진짜. 와, 진짜 우리 파티원님들 뽀뽀 마렵네.
역시 모험가공이요.
한 줌의 기억 남지 않을.
대단하오이다. 안 계시님을
지금 고개 사십오 도 돌아가, 구십 도 돌아가 있는 상태.
막아주시오. 모험가공. 안 계신님을 홀로
안돼! 일 퍼센트!
계속 상태를 확인해.
그린 가자! 화이팅! 영 퍼센트! 십구 초! 십팔 초! 십칠 초! 그린! 그린 제발! 십 초! 와! 와, 미쳤다! 와, 이거 옐 <laughs> 사십칠 분. 와, 옐 개고생하셨어요. 아, 울회님들 너무, 오, 태초? 울회님들 너무 멋져요. 아, 캐리 머신들이구나 진짜. 한방! 가장 높은 데미지에 한 방을 넣은데 나 저 받았습니다. 그래도 우리 파티원님들 너무 잘하셔서 저 내내 감탄했어요. 감사합니다 버스. 아, 맞다. 한번 갈아볼까? 아, 나, 나 뭐 받았지? 슥! 수호혼! 이거 태초는 태초인데 그거 아, 나쁘지 않은 거예요? 뭐, 뭐야, 좋아요 하나 더 누르고, 아, 뽀뽀 기능 없나? 뽀뽀. 아, 진짜 한 열 방씩 뽀뽀 갈겨주고 싶네 진짜.
관상 아까 들어가기 전에 관상 이야기 했잖아요. 우리 파티장하고 이거 부퍼가 장난 아닐 것 같더라고요. 아니 질서 이분도 장난 아니고 약간 버스 받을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었습니다 진짜. 그런데 그냥 버스만 받을 줄 알았는데 나도 그래도 옆에서 엔진 정비 정도는 도와주지 않았나, 앞에 유리창 사이드 미러 정도는 닦아주지 않았나, 이런 운전할 때 덜 피곤하라고 옆에서 껌 하나 정도는 입에 넣어주지 않았나. 저도 나름 그 공대로 보면 일 인분 이상 한 거 아닌가. <laughs> 아, 기분 째지네. 옐 파티가 캐리했다 이런 소리 들으니까 그 옐 파티 소속이라 너무 기분 째지네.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 아, 너무 즐거웠다.